광주장애예술인지원협회 전자광 회장의 신년 인사입니다.
어, 광주장애예술지원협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해는 신축년이죠. 어, 올해 저희가 어, 신축년의 어떤 의미처럼 어, 우보호시의 마음으로 갔으면 쓰겠습니다. 소, 소걸음처럼 뚜벅뚜벅 가는 것이기도 하지만 정말로 우리 목표가 있으면 호랑이 눈길로 바로 어, 우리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쓰겠습니다. 특별히 어, 이번 작년 십이월에 어, 이제 장애 예술인 음, 지원법이 어, 시작, 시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에, 그러한 음, 것을 풀어써야 될 한 해의 시작인데요. 어, 장애 예술이라는 어떤 법적 지위를 어, 마련한 틀이기도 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우리 장애 예술인들께서 정말로 열심히 음, 혼신의 어떤 음, 열정을 다하기도 했지만, 예, 이제 그 법의 테두리 안에서 저희들이 그 안에 어, 가구를 드리고, 어, 그 안에 우리에 맞는 어, 살림을 드리고 하는, 그래서 어, 결국에는 좀 안정적이고 그리고 따뜻하고 그리고 사회의 어, 어떤 주류로서 음, 당당하게 우리의 표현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어, 우리의 예술, 예술의 어떤 품격을 어, 사회의 어떤 이바지하고 공헌하는 어, 그런 노력들이 있었으면 쓰겠습니다. 이것은 어, 개인이 하기보다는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저희 협회와 같이 이러한 길을 갔으면 쓰겠습니다. 특별히 하나 더는 어, 지금 올해 어, 우리 협회 어, 작가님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발달장애인 어, 작가 만들기가 참으로 무르익고 있습니다. 음, 올해는 어, 우리가 정말로 어, 자, 같은 장애인으로서 어, 도와줘야 할 그러한 대상인 또 이게 우리 발달장애인들, 우리가 어, 그 작품의 세계를 완성도 있게 갈 수 있게 어, 많은 어떤 지원과 도움이 있었으면 쓰겠습니다. 올 한 해 어, 정말로 어, 꿈의, 꿈과 어떤 기대가 참 많습니다. 같이 풀어갔으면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